결혼을 하자고 했다고요? 한결 씨가?
네, 연애 그만하고 결혼하재요.
두 사람 5년이나 사귀었으면 이제 그럴 때 됐죠. 서로 나이도 있는데.
그렇긴 한데 문제는 나예요. 내가 나 자신한테 확신이 없달까?
그게 무슨 소리예요?
솔직히 나 자신 없거든요. 결혼하면 지금처럼 일에만 빠져 지내기도 힘들 거고 한결 씨 누나 5분 모두 출가하고 연로하신 부모님이랑 살아요. 결혼하면 분명히 모시고 살아야 할 거라고요. 난 밥할 줄도 모르는데. 게다가 더 큰 문제는 결혼하면 아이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까지의 나와는 완전 다른 삶을 살아야 하는 거잖아요. 나 무서워요, 진짜. 사랑만으로 그 모든 걸 다 감수하면서 잘해낼 자신이 없다고요, 나. 할 수만 있다면 그냥 피하고 싶어요, 결혼만큼은.
준희 씨.
아니, 결혼이라는 거 꼭 해야만 하는 거예요? 그냥 자유롭게 자기 생활하면서 그냥 평생 연애만 하고 살면 안 되는 거냐고요. 한결 씨! 어떡해요? 한결 씨! 한결 씨! 아까 내가 얘기한 건 실장님이 내 친언니 같아서 그냥 허심탄회하게 내 속마음 털어놓은 것뿐이니까 오해하지 마.
오해 안 해요. 오히려 솔직한 준희 씨 마음 알게 돼서 다행이지.
근데 왜 화난 것처럼 보이지?
우리 그만 헤어져요.
뭐?
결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그동안 살던 삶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건데 그게 두렵고 무섭다면 안 하는 게 맞죠.
아니, 내 말은 그게 두렵다고 해서 한결 씨랑 끝내겠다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린 그냥...
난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해서 아이도 낳고 연로하신 부모님한테 평범하게 가정 일구고 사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 그냥 보통의 남자일 뿐이에요. 물론 와이프가 일에만 빠져 있다면 좀 잔소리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 하겠지만 또 옆에서 열심히 외조할 자신도 있고요. 근데 준희 씨는 서로 맞춰가는 것보단 현재 생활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 거잖아요. 이렇게 서로 바라보는 미래가 다른데 그럼 여기서 끝내는 게 맞죠. 그동안 즐거웠습니다, 장준희 씨.